자, 수능특강 미적분 일 단원부터 한번 풀이를 해볼게. 자, 일단 수렴하는 수열이라 했으니까 일단은 뭐 에이엔의 이 극한이라는 놈이 만약에 알파라고 얘기를 하게 된다면 이것도 다 알파가 됩니다. 그죠? 알파가 되죠. 그래서 알파 더하기 삼 알파 더하기 오, 자, 이분의 알파 빼기 일 는 칠. 이거 이제 풀면 되겠고, 뭐 양변에 이를 곱해도 사 알파 팔 알파, 어, 이를 곱하고 곱하면은 이제 뭐 오 알파 빼기 십은 십사. 그래서 십삼 알파가 어, 이십팔이 되니까 알파는 십삼분의 이십팔이다. 그래서 사 번이 어, 답이 되겠죠. 자, 유제 일 번. 음, 일단 에이엔이 마이너스 n승이라는 이제 진동발산이니까 우리 실제 한번 뭐 나열을 좀 해보자면 에이엔이라는 수열은 n 대신에 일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일, 일, 마이너스 일, 일, 마이너스 일, 일이 어, 반복이 되는 수열이다. 그래서 뭐 수렴을 하는지 발산을 하는지는 사실 그냥 나열을 해보는 게 제일 간단하기도 해. 그래서 기역 같은 경우는 각각의 행을 제곱을 해보면 마이너스 일의 제곱, 어, 일의 제곱, 일의 제곱 다 계산하면 뭐 일이 계속 반복이 되니까 어, 일로 수렴한다고 볼 수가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이웃한 두 항의 합이야, 그지? 그럼 n 대신에 일을 대입하면 첫 번째 항과 두 번째 항의 합이니까 영, n 대신에 대입하면 두 번째 항과 세 번째 항의 합 영, 영. 그래서 영이 반복이 되니까 아, 이것도 수렴하는구나라는 사실을 알 수 있는 거고, 이웃한 두 항의 또 곱이죠. 그럼 이웃한 두 항의 곱이니까 자, 얘랑 얘랑 곱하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그럼 곱이 언제나 어, 마이너스 일로 동일하기 때문에 자, 디귿도 어, 수렴한다고 볼 수가 있겠다. 자, 수열 에이엔, 비엔에 대해서 지금 이제 이 식을 보면 에이엔의 극한이 이제 존재해요. 알파라고 하면 어, 삼 알파 마이너스 일이 이제 오가 되고 넘기면 육 나누면 이, 알파는 이. 그럼 얘는 사에 수렴하고, 설정을 바꿔야겠어. 얘는 사에 수렴하고 넘겨 나누면 이제 베타는 어, 비엔은 어, 일에 수렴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지. 그럼 얘 극한은 이제 전체적으로 오가 되겠다. 그 앞에 뭐 유제는 크게 어려운 건 없는 것 같아. 쭉쭉 가볼게. 자, 예제 이 번. 자, 그림과 같이 삼 이상의 자연수 n에 대해서 어, y는 엔엑스가 두 개의 직선과 만나는 점 사이에 떨어진 거리를 이제 에이엔. 그러니까 이게 절편이 n이니까 n값이 커지면 직선이 당연히 위로 올라가니까 두 점 사이 떨어진 거리도 n에 따라서 다 달라지니까 n에 관한 함수고, 그럼 떨어진 거리의 제곱을 구하는 게 이제 내가 원하는 에이엔이다. 그럼 뭐 에이엔의 식을 이제 실제로 엘엔의 식을 구해봐야겠죠? 그럼 이제 연립을 좀 해줘야 되는데 좀 불편한 부분이 있네요. 좀 귀찮은 거긴 하지만. 근데 우리 여기서 이제 확인할 건 뭐냐면 두 이 기울기가 지금 현재 마이너스 일이기 때문에 이 점과 이 점 사이의 직접적인 거리를 구하는 게 아니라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 성질을 이용해서 자, 일 대 일 대 루트 이라고 하는 이 비율을 좀 이용하면 좋을 것 같아. 그래서 이 점 x좌표 구하고 이 점 x좌표 구하고 뺀 다음에 어, 루트 이 배 하면 길이 나오지 않겠느냐. 그럼 먼저 이제 b좌표를 먼저 한번 계산해 보기 위해서 자, 얘랑 얘랑 어, y를 연립합니다. 자, x 빼기 이, 자, y 대신에 n 마이너스 x, 어, 더하기 사는 영. 그럼 얘가 지금 얘랑 얘랑 하면 이 엑스 삼 엑스 빼기 이 엔에 더하기 사는 영이 돼서 자, x값은 이 엔 빼기 사를 삼으로 나눈 놈이 어, b의 바로 x좌표가 되는구나 라는 사실 확인할 수 있고, 자, 마찬가지로 얘랑 연립해 볼게. 자, 이 엑스 빼기 y 대신에 자, n-x에 더하기 이는 영, 자, 삼 엑스 마이너스 n 더하기 이는 영. 그래서 n 빼기 이를 자, n 마이너스 이를 뭐로 나눈? 삼으로 나눈 게 x좌표 되겠다. 자, 그래서 이제 이 x좌표에서 이 x좌표를 빼서 계산해야 되니까 x좌표 차이에 루트 이 배 안 됐으니까 삼분의 자, 이 엔 빼기 사에서 n 빼기 일을 빼면 n 마이너스 이가 남고, 그럼 이제 그거에 루트 이 배를 한 게 이제 에이엔이니까 엘엔이니까 그래서 엘엔의 제곱은 바로 구분의 이 어, 엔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라는 사실을 어, 확인할 수 있죠. 자, 걔를 이제 이 식에 집어넣고 이제 계산을 좀 해줘야 되는데, 자, 일단 양변 n제곱 나눠주고, 근데 선생님이 이제 부등식으로 나오는 극한은 그냥 얘랑 얘랑 같다 해도 된다 했어, 그지? 그럼 이제 엘엔이 이런 형태면 L 이 엔 더하기 일이면 여기는 n 대신에 이 엔 더하기 일을 집어넣어줘야 되거든? 그럼 얘는 구분의 이, 어, 그 다음에 구분의 이, 구분의 이, 이게 지금 엘엔의 제곱이 아니라 이게 엘엔인 거지, 그지? 떨어진 거리 제곱이니까 엘엔이고, 그럼 이제 n 대신에 이 엔 더하기 일을 대입하니까 이 엔 더하기 일 빼기 이의 전체 제곱이 돼서 어, 제 이의 제곱 밖으로 나오면 사로 나오니까 아, 구분의 팔 n제곱으로 시작을 하는구나라는 사실을 이제 확인한 거죠. 그럼 걔를 n제곱으로 나눠서 극한을 구하면 어, 구분의 팔. 그럼 좌우가 모두 구분의 팔로 같으니까 어, 샌드위치 정리로 구분의 일과 같다. 뭐 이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에이엔의 극한이 이제 k로 존재하는 거지. 그지? 그럼 k 값은 과연 얼마가 되느냐? 이거 물어보는 문제 같은데, 그럼 이제 A 양변을 뭐 무한대로 보내기 전에 그럼 일반적으로는 이제 이 친구의 절대값이 얘보다 작다 했으니까 그럼 이 엔 더하기 삼 곱하기 an 어, 빼기 사 엔이 어, 사이다. 누구냐면 an 더하기 n 빼기 일과 어, 마이너스 an 마이너스 n의 더하기 일 사이다. 그러니까 절대값 a가 어, k 이하다라고 하면 a를 어, 막 k와 k 사이다라고 하는 뭐 절대값 성질을 그냥 사용한 거라 보시면 되고, 그럼 내가 이제 얘를 an으로 정리를 좀 해줘야 되거든. an으로 정리해야 되는데, 그럼 내가 지금 여기서 얘를 an으로 정리하려면 얘를 넘겨서 어, 이 엔 플러스 사만큼의 an이고, 그럼 마이너스 사 엔 저쪽으로 넘기면 얼마냐면 삼 엔 더하기 일이 돼서, 그럼 결과적으로 이제 an은 누구보다 크냐면 어, 이 엔 더하기 삼분의 응? 이 엔 어, 더하기 사분의 삼 엔 더하기 일보다 어, an이 크다는 사실을 이제 확인할 수가 있는 거죠. 이제 이걸로 나눠준 거고, 그럼 오른쪽에는 이 부등식에서도 이제 우리가 정리를 좀 해보자면 an이 왼쪽으로 넘어오면 자, 이 엔 플러스 이만큼 an, 자, 넘어가면 얘가 오 엔 어, 마이너스 일. 그래서 an은 누구보다 작거나 같냐면 an은 어, 누구보다 작거나 같냐면 이 엔 플러스 이분의 오 엔 마이너스 일, 어, 이 엔 플러스 일분의 오 엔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다. 그래서 얘가 이렇게 작아지고, 자, 이 엔 플러스 이분의 오 엔 빼기 일과 같다. 이게 부등식의 범위가 나왔네요.
그럼 이제 에이엔의 극한 알파는 얘의 극한인 이분의 삼보다는 크거나 같고 얘의 극한인 이분의 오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그럼 이 안에 이제 자연수를 찾아야 되니까 이분의 삼보다 크거나 같고 이분의 오보다 작거나 같은 자연수는 어, 이만 존재하겠죠. 지금 범위로 나왔다는 게 좀 특이하네. 어, 이런 문제가 좀 특이한 문제들 이런 게 좀 이제 시험에 어, 자주 나오니까 어, 특이한 문제는 좀 표시해둘 필요가 있겠다. 이거 누가 이걸 이렇게 색깔을 다양하게. 아무튼 자, 그래서 어, 이거는 이렇게 어, 좀 표시해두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제는 또 뒤에 넘어가서 등비수열의 극한을 좀 봐야 되는데 답은 선생님이 중간중간 좀 확인을 하고 갈게. 유제 삼 번의 정답은 어, 이 번이 맞고, 자, 이제 예제 삼 번. 자, 첫 장이 이고 공비가 삼인 등비수열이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그럼 에이엔에 우리가 일반항을 세울 때 아, 이로 시작하는데 삼을 계속 곱하는구나 라고 이렇게 이제 처리하면 되겠고, 그럼 이거 이제 n번째 항 에스엔은 이로 시작하는데 삼을 계속 곱하고 있고 개수는 n개다. 그래서 개수나 이런 부분에 좀 주의를 해주셔야 돼. 일반항은 n 빼기 일승인데 어, 합은 에이엔이다. n으로 돼 있다. 여기 좀 주의해 주시고, 그 이제 분모 먼저 가볼까요? 자, 일반항에 n 대신에 뭐 이엔 집어넣어 주니까 이 곱하기 삼에 이엔 빼기 일 플러스, 자, 이엔 더하기를 집어넣으면 어, 이엔이 되겠지? 이 곱하기 삼에 이엔 이렇게 될 것이고, 자, 분자는 얘가 이분의 이여서 사실은 이게 삼의 n승 빼기 일인데 n 대신에 이엔을 집어넣으면 됐으니까 어, 삼의 이엔 마이너스 일이겠다. 그래서 분모 분자 이제 삼의 이엔승으로 나누기 전에 자, n을 무한대로 보내면 얘네들의 이제 극한이 점점 커지니까 사실 뒤에는 얘는 의미가 없고, 그럼 분모 분자 삼으로 이엔번 나눠주면 자, 위에는 일 빼기 영이 되겠지. 이거 삼의 이엔승으로 나누면 극한 영 보내면 자, 삼으로 이엔번 나누면 어, 삼분의 일이 남아서 얘는 삼분의 이가 될 것이고 삼의 이엔승으로 나누면 이가 되니까 아, 역수 쳐주면 되겠다. 그래서 삼분의 이 더하기 삼분의 육이면 삼분의 팔 역수 쳐주면 팔분의 삼이 어, 극한이 되겠다 라는 사실 확인할 수 있고요. 자, 분수꼴은 분모분자의 이, 이 최소공배수 있지? 이 삼, 육, 이십이의 최소공배수인 어, 분모 분자에 육의 n승을 분모분자에 곱해볼게. 그럼 첫 번째 항은 사 곱하기 이제 이 n승이 될 것이고 얘는 오가 될 것이고, 자, 육의 n승 곱하면은 일단은 이분의 일이 한 번 따로 곱해져 있는 거 있지. 근데 이게 가만히 보니까 사분의 일 n승이다, 그지? 여기 지금 어, 이분의 일 앞에가 지금 이가 있으니까 이게 사실 사분의 일 n승이거든. 그럼 육의 n승을 곱하면 원래 십이의 n승을 처음에 곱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 십이의 n승을. 어, 뭐 지금 그대로 가도 되는데 나중에 계산 불편할 수 있으니까 자, 꼼꼼히 확인하시고, 어, 이게 사분의 일의 n승의 공비니까 그래서 십이의 n제곱을 어, 분모 분자에 곱해보자. 자, 그러면 사 곱하기 사의 n승, 자, 오 곱하기 이의 n승, 이분의 일 한번 곱해진 거 이분의 삼 빼고 나면 사의 n승이 남으니까 삼의 n승. 자, 여기도 어, 삼분의 일 한번 곱해진 거 빠고 빼면 삼분의 일 n승이니까 사의 n승. 이게 이제 어, 분모 분자의 십이의 n승을 곱한 결과. 자, n을 무한대로 보냈을 때 제일 밑이 큰, 어, 이 둘의 가장 빠른 속도로 커지기 때문에 어, 나머지는 의미가 없고, 그래서 요거분의 요거 분모분자 사의 n승으로 나눠주면 어, 삼분의 이분의 일분의 사가 되니까 자, 이분의 십이, 육이 어, 극한이 되게 된다는 사실을 어, 확인할 수 있다.
자, 오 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이것이 수렴하도록 하는 모든 정수 x의 개수를 구하시오. 어, 이거 수렴하도록 하는. 우리가 이제 등비수열은 사실 위에 있는 이놈이 n인지 엔 마이너스 일인지가 별로 중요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어, 계속해서 곱해지는 공비. 자, 십팔 분의 x제곱 더하기 이엑스에 더하기 삼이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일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하는 게 어, 등비수열의 극한이 어, 수렴하기 위한 조건이다. 자, 그래서 양변 십팔을 곱하면 빼기 십팔. 자, x제곱 더하기 이엑스 더하기 삼. 자, x제곱 더하기 이엑스 더하기 삼이 어, 십팔보다 작거나 같아서, 그럼 니네는 이제 요 연립부등식 각각 해결해 주셔야 되는데, 첫 번째 부등식이 좀 보니까 첫 번째 부등식이 자, x제곱 더하기 이엑스에 더하기 이십일이 영보다 큰데, 근데 이 친구의 판별식이 영보다 작아요. 그 얘기는 축 위에 그래프가 떠 있다는 얘기고, 그럼 얘가 영보다 크다는 부등식은 항상 성립하는 부등식이기 때문에 우리가 굳이 고민할 필요가 없는, 즉 오른쪽에 있는 이 부등식만 우리가 신경 써주면 되겠다. 자, 십팔 넘으면 x제곱 더하기 이엑스에 어, 빼기 십오가 영보다 작거나 같고, 자, 삼하고 오에다가 어디다 빼, 여기다 빼기 일로 해야 돼. 그지? 개수를 연습한다면 그래서 x 마이너스 오보다 크거나 같고 어, 삼보다 작거나 같기 때문에 개수는 아홉 개가 되는구나라는 사실을 또 확인할 수가 있겠죠. 오 번에 사 번. 그래서 어, 예제 유제 문제를 한번 풀어봤습니다.